그 공항에서도 우리가 그 뭐야 엿도 맞고, 예. 진짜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맞아. 아유.
아직까지도 십몇 년 동안 그 장면을 얘기하면 아직도 여러 가지의 그 감정이,
아, 뭐 못한 거는 인정하고 욕먹는 것도 다 인정하거든요. 근데 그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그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월드컵 주장을 하기에는 조금 능력이 많이 부족했던, 너무나도 처절했던, 처참했던.
그 휴지 좀 갖다 줘, 휴지. 아, 구자철 들어왔으니까 얘기할 거리가 많아지겠네.
아, 이제 많지, 이제 14년부터. 왜냐면 이제 청소년 때 주장을 했지만은 14년 주장, 15, 18 주장.
진짜 고생 제.
난 주장을 한 적이 없어. 네.
너 주장이었잖아, 월드컵 때.
너 했잖아, 월드컵 때.
기억이 없어.
너 주장이야.
<laughs>
지웠네, 기억을.
기억을 지웠네, 그때.
근데 나 진짜 기억을 잘 못해. 나 동원이, 야, 너 동원이 마인츠에서 뛴 거 알았어?
아.
몰라.
봐봐.
동원이 마인츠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뭐 동원이가 뭔 마인츠에 있어 이러는 거야.
그러면 말이 안 되지요. 그건 말이 안 돼. 왜냐면 내가 마인츠 가기 전 시즌을 같이 독일 아우크스부르크 같이 있었는데.
자철아, 아, 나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동원이 마인츠에 있었던 거 어떻게 생각했어?
아, 형, 아, 그거 왜 나 왜 두 번 죽여?
<laughs> 아니, 자, 예, 아니.
그거는 야, 동원이가 존재감이 없었던 거야. 내가 봤을 때.
아, 동원이가, 야, 동원이한테 그러지 마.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면.
동원이 열심히 하려고 거기 가가지고
야, 동원아, 미안하다.
시즌 시작하기 전에 다쳤대.
그 처음에 아시안컵 때 자철이랑 딱 지었잖아.
포텐? 아, 어.
야, 그때는 진짜 나 지동원 보면서 와, 드디어 우리도 주영이 형 이후에 뭔가 대박 스트라이커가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다른, 맞아, 맞아.
진짜.
했었어? 근데?
했었지. <laughs> 아니 진짜 나는 동원이에 대해서 기대를 엄청 했었거든. 진짜.
아니, 동원이 좋아. 동원이가 수원FC 먹여 살리고 있잖아.
아, 그때 나 잊을 수가 없어. 아시안컵 때 자철이랑 동원이의 퍼포먼스를.
둘이 잘 맞아. 근데 득점왕은 동원이가 스트라이커인데 구자철이 득점왕이잖아.
아, 또 왜 나?
아니,
동점 아니었어?
아니, 내가 한 골 많았어.
한 골 더 많았어?
그치?
한 골 더 많았어.
그러니까 동원이는 이렇게 막 그냥 골도 넣지만 빠져나가는 스타일이야. 근데 그 안에 자철이는 들어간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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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자봉이가 그때 진짜 대박이었지.
맞아, 맞아, 맞아. 그 첫 골 네가 나한테 어시스트 해줬잖아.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지.
근데 거기 그 슛이냐 아니면 나 본 거냐?
약간 반반이었어.
이게 델롬델.
야, 내가 그 물어보고 싶었는데, 야, 13년 만에 물어보네. 역시.
완전히 진짜 킬패스 넣어줬지, 자봉이한테.
야.
아니 이건 보고 준 거네. 아, 잠깐만.
야, 딱 봐. 형, 아니, 뭐 몸을 틀어 봐봐. 다 봐봐.
보고 준 거잖아.
보고 준 거야.
야.
슈팅했으면 더 저쪽으로 들어갔어.
야, 야, 몸을 틀었잖아.
야, 너 저거 보고 준 거였으면, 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갔었어야 됐는데.
보고 준 거야.
보고.
이거는 본인이 보고 줬다고 해도 아마 팬들 사이에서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아니 근데 또 정면으로 보니까 아닌 것 같네?
<laughs>
멀리서 봤을 때는 진짜 보고 준 것 같아.
슛처럼 내가 고개를 숙였어.
아.
아, 그건 뭐 알아서 판단하겠죠, 뭐 팬들이.
보고 좋네.
그건 둘째치고 자철이 슛도. <laughs>
이게 더 웃긴 게 이때 차범 감독님이 해설하셨는데 이 잠 오면서 아, 이 그 뭐 하면서 딱 하이라이트를 보시면서 좋은 슛이었네요.
쟤도
이때 득점왕하고 유럽으로 간 거 아니야.
아니 유럽 처음 가는데 내가 이제 이 새끼랑 같이 밥 먹는데 둘이 형이랑 같은 상에 밥 먹는데 자꾸 야 너 한번 가봐라 막 이러면서 쉽지
그때 완전 최고였지.
자,
않은데 막.
이게 얼마나 웃긴지 알아요? 제가 먼저 한 6개월을 갔었잖아요. 제가 진짜 힘들었거든요. 가서 경기도 못 뛰고 혼자 막 밥해 먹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아시안컵 때 이제 자철이가 잘해가지고 오퍼가 이제 와가지고 저희들끼리 막 이제 얘기를 했어요.
많았지.
그래서 제가 야 자봉아 가봐라. 진짜 너 진짜 힘들 거다. 막 이러면서 제가 막 이제 힘든 걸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난 빨리 가고 싶어. 괜찮아 나는 막 이러면서 되게 혼자
준비돼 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난 가면 잘할 수 있어. 약간 그런 뉘앙스로 계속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나야. 나 구자철 득점왕이야.
그래서 제가 자신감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야, 가봐라, 너.
아, 그래가지고
진짜 너 힘들 거다 하면서 제가 막 그랬거든요. 정확히 얘 가서 한 달도 안 돼가지고, 한 달, 저랑 이제 통화를 하는데 죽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한 달? 3주? 3주? 훈련장 가고 싶지가 않아.
완전히 그때부터 이제 다운돼가지고, 야, 자신 있다며, 제가 그랬거든.
애들이 너무 뭐라 그래.
자신 있다며, 자신, 계속 제가 그게 기억이 나요, 제가.
아니 맨날 훈련장 가는데 실수 한 번 하면은 막 집에 가라 그러고 막 집중하냐 그러고 막 쌍욕을 하고 이러니까
거기는 그래, 맞아.
엄청 힘들어했었어요, 처음 갔을 때.
적응을 당황. 우리 같은 팀인데
얘도 당한 거지, 이제. 제가 먼저 당했고, 이제 얘가 당한 거죠, 이제.
그렇게 냉정한지 몰랐어. 한국은 그냥 그래도 선후배 눈치도 보고 그러는데.
아, 근데 뭐 두려울 게 뭐가 있어. 아시안컵 득점왕에 지금 뭐 한국에서 팬들이 지금 다 이렇게, 구자철,
다 자철이 몇 골 넣나, 분데스리가 득점왕 하나 안 하나 이제 볼 때였는데.
인터넷 키면 뭐 구자철, 구자철인데.
군대. 이 형 진짜 나쁘다.
왜? 아, 맞잖아.
형.
그 당시에 구자철 이제 사람들 기대감을 하고 있지.
아, 그때는 뭐야. 아시안컵 득점왕이 동국이 형 이후 처음 아니야?
맞아.
그 지성형도 못한 거야.
야, 그 트로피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받았는데 집에.
흥민이도 못한 거야, 그거. 득점왕은
형도 집에 트로피 이렇게 전시해놨잖아.
해놨다가 이사해가지고 지금 다 이렇게 또
그럼 어디 있다 놔 그걸? 나 이번에 이사해야 되는데.
그냥 방에다가 놔둬.
우선은 그거를 세팅하기 전에는 어쩔 수 없이 가방에 들어가야 돼.
아.
애들이 잠깐 가방에 들어갔다가 <laughs> 그러다가 빨리 막 하다 또 잊어버리잖아. 그러면 가방에 좀 오래 있고.
아니 얘네 집 가니까 그 방이 네 방이냐?
내 방, 내 방.
그러니까 얘 방, 얘 따로 방이 하나 있는데 방에 이제 이렇게 해놨더라고. 이제 막 치료하러 막 이제 선생님 오시고 그러면 그 방에서 막 치료하고 이러는데.
근데 나는 와이프가 그런 걸 별로 이렇게 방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바깥에 많아, 베란다에.
그나저나 동원이 이렇게 끝낼 거야? <laughs> 동원이 이렇게 끝낼 거야?
아, 동원이 좋지. 최고의 선수지. 근데 왜 갑자기 동원이 얘기가 나온 거야?
너가 동원이 얘기하자 그래가지고 마인츠 얘기해가지고 동원이 또 나왔잖아.
아니 기억력을 뭐 없다니까 이제 얘도 기억력.
내가 없으면 진짜 존재감 없었던 거야.
어,
근데 동원이 잠깐만.
진짜.
동원이 근데 2014년 월드컵 갔잖아.
갔어, 갔어.
갔잖아. 그래.
동원이 갔어.
응, 같이. 응.
응.
확실히 기억나?
아니.
<laughs> 아, 동원이 뭐야?
난
동원이 존재가 뭐야? 아니, 188에.
동원이가 아마 9번이었을 거야. 그치?
맞아. 난 진짜 기억력이 없어. 그냥 나니까 좀 잘 좀 포장 좀 해봐. 나는 그냥 기억력이 없고.
아, 얘는 2014년 월드컵 이후에 기억을 지웠어요.
나 진짜 지웠어, 난 진짜.
예, 얘는 기억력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지가 지웠어요, 그냥.
기억이 없어.
그때 기억을 이제 지우고 싶었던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그때가 많이 힘들었지, 우리가. 왜냐면은 어린 나이에 이제 주장을 맡으면서 그 큰 월드컵을 준비하고 또 월드컵을 치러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도 되고 또 그 안에서 근데 골 넣었잖아.
맞아요.
골 넣었어.
골도 넣었어.
골 월드컵 알제리랑 할 때.
알제리전 할 때, 예, 골 넣었어.
그래서 더 지웠어.
골 넣었는데 뭔가 결과는 좋지 않아서?
어, 골까지 넣어가지고 그냥.
야, 난 그때 못 뛰었어. 왜 그래? 맨날 화이팅만 엄청 넣었잖아.
한번 보니까 월드컵 때 화이팅을 많이 넣네, 그.
나 화이팅 담당이었어.
아, 근데 14년도는 진짜 좀 여러 가지 좀 아쉬움들이 많아.
주, 맞아.
14년도는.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와서 뭐,
지나고 나니까 보이는 건데,
어, 지금 와서 뭐 후회하면 뭐 하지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선수들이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없었으니까 협회나 이제 다 만들어진 환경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해야 됐었던 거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잘했어야 됐는데 그걸 못 해내는 거지.
그치. 음. 그러니까 일단 그 2010년 월드컵이 끝나고 2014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변화가 너무 많았어요. 막 감독도 자주 바뀌고, 3차 예선부터 최종 예선까지 뭔가 팀이 이렇게 만들어져 가면서 이렇게 좀 본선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막 바뀌고 바뀌고 바뀌다 보니까 감독이 바뀌니까 선수도 바뀌고 어떤 일관성이 없으니까 계속 바뀌는 거예요.
주축의 변화도 너무 많았고. 맞아. 맞아.
그러다가 이제 월드컵 전에 이제 홍명보 감독이 딱 감독님이 그 잡으면서 8개월의 준비 기간을 가지고 이제 가다 보니까 자기가 잘 알고 해봤던 선수들 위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런데다가 이제 문제가 또 뭐였냐면 저희가 그때 우리가 25살이었나?
런던 올림픽,
그렇지.
되게 어린 나이였어요.
좋을 때긴. 맞아.
저희가 어린 나이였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나이면 중간 역할이잖아요. 그러면 그 위에 고참 형들이 있어야 되고 그 밑에 이제 중간 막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갑자기 우리 나이가 고참 역할이 돼버린 거예요.
많아야지.
고참보다는 약간 주축의 역할 같은 느낌?
어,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고참 역할도 해야 되는 거죠.
어,
왜냐면 주축이니까.
그때는 이제 제가 주장이었는데 이게 경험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고 중요하고 큰 힘인지를 그 대회를 끝나고 너무 많이 배웠어요. 왜냐면 제 주장이면 그래도 주장 역할을 좀 했어야 됐는데 고참 선배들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말했던 우리 또래들 주축 연결 관계나 그다음에 이 형들을 또 어떻게 대우해줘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물론 몰랐어.
몰랐지? 어.
그러니까 그 월드컵 주장을 하기에는 조금 능력이 많이 부족했던, 너무나도 처절했던, 처참했던.
그 휴지 좀 갖다 줘, 휴지. <laughs> 얘 울 것 같아.
사실 뭐야.
<laughs> 눈물 나올 것 같아.
야, 기억 안 난다며. 야, 기억 속에 지웠던 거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그 시간들에 대해서 좀 상처를 많이 받아서 제일 힘들었던 시기 중에 하나.
다만, 네.
뭐 남아공 월드컵 탈락 뭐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인데 2014년 월드컵은 아직까지도 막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좀 약간 그런 게 있는, 너무 월드컵 축제인데 그냥 그렇게 딱 끝냈다는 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우리가 대표팀 생활을 진짜 10년 정도 했잖아요. 감독이 한 8명 바뀌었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10년 동안 감독이 1년 하고 1년 반 만에 계속 바뀐 거예요.
매 그 시기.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선수 입장에서는 불안정한 그런 상태에서 계속 그 대표팀 생활을 한 거예요. 그런데다가 어쨌든 주축으로서의 역할은 해야 되고, 그러니까 벤투 감독처럼 시작부터 끝을 같이 이렇게 가면은 일관성이 있잖아요. 팀도 만들어지고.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대표팀은.
맞아.
대표팀은 소집 기간이 짧기 때문에 감독들이 이렇게 뭔가 변화를 주고 이렇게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면은 그 소집 하나하나가 되게 이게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가면서 팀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1년 반 만에 이게 바뀌어 버리니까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연습하다 보면 마음을 알고 플레이가 딱딱 맞는 선수들이 있는데 그냥 현재 잘하는 선수 그냥 딱 뛰겨놓고 뛰어 이러면 잘 안 돼.
일반 축구 팬들한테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어려워, 어려워.
소속팀에서 경기를 안 뛰면 왜 뽑냐라는 선수들, 그런 형평성의 문제나 뭐 그런 것 때문에 막 시끄러울 때가 많잖아요.
아, 맞아.
근데 또 이 선수가 또 대표팀에서 또 들어와서 해주는 또 감독들이, 왜냐면 감독들도 그걸 왜 모르겠어.
역할들이 있어.
그런 리스크를 안으면서도 뽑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조영 얘기했던 것처럼 어느 이제 대표팀을 보면 그 주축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예를 들어서 대표팀 보면 뭐 인범이, 그 다음에 뭐 흥민이, 재성이, 민재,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같이 이렇게 계속 플레이를 해왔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맞는 부분이 있어요.
민재 이제 어린 중고참들.
저도 자철이도 주호영도 예를 들어서 내가 딱 볼 잡으면 내가 얘기 안 해도 벌써 움직여. 그러면 내가 볼을 주고 또 나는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얘기를 안 하지만 벌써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한다는 걸 이 사람이 읽고 얘가 그 다음에 움직여주고 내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얘기를 안 해도 서로 서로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그런 선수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감독 입장에서는 그 플레이를 보고 그 플레이를 이제 대표팀에서 자기가 가르쳤을 때 이게 좋았다라고 하면 그거를 포기할 수 없거든요. 왜냐, 누가 봐도 이거는 잘 맞고 잘 이제 플레이들이 되니까 감독님들을 보면 꼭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좀 포기 못하는, 어쩔 수 없이.
맞아.
윤석영 선수는 그 경기를 이제 QPL에서 못 뛴 상황이었어가지고 이것도 뭔가 좀 연결 지은다면 좀.
맞아요. 그 당시에 이제 그 대신 이 포백 라인을 보면은 다 맞췄던 선수들이에요. 석영이, 영권이, 정호, 그다음에 용이 이렇게 하고 오랫동안 맞췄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선택이 됐으면 내 역할은 뭐야?
그러니까 올림픽 때.
난 서포트 하는 거예요.
올림픽을 다녀온 선수들 위주로 그 대표팀이 거의 많이 꾸려졌거든요. 그거는 결과론적인 선택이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는데 잘했어.
세대 교체가 한 번에 된 거지.
역시 홍명보 감독 역시 이렇게 됐을 거고, 거기서 못했으니까 의리축구라는 막 그런 얘기도 하면서 욕도 먹고 또 경기도 안 뛰는 사람들도 욕을 많이 먹었던 거고. 그러니까
14년 얘기하고 있는 거야?
14년이야, 14년.
14년.
18년으로 갈까 이제? <laughs>
우리가 그때 결과를 못 냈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많은 그런 국민들의 기대를 우리가 충족 못 시켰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비판을 받아야 되고 욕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먹어야 된다고 저는 인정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우리는 깔끔하게 그거는 인정을 해요.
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불만이나 이런 거는
맞아.
절대 없어요. 그 공항에서도 우리가 그 뭐야 엿도 맞고, 예. 진짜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예?
맞아. 아유, 숙연했지. 이게 뭔 상황이지 싶죠.
아직까지도 십몇 년 동안 그 장면을 얘기하면 아직도 여러 가지의 그 감정이 미움과 그다음에 죄송함과 화도 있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 왔다 갔다 해요. 아직도.
뭐 못한 거는 인정하고 욕먹는 것도 다 인정하거든요. 근데 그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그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똑같아요.
우리 인간이고 우리도 사람인데,
그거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야, 못한 건 맞는데 그거에 대해 이제 비판의 이제 그 상황이 너무나 어린 우리들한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게 좀 어쨌거나 그런 안 좋은 결과를 냈던 본인, 장본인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그때 그런 생각이나 그런 뭐 그런 게 없었던 거고.
휴지, 휴지, 휴지 빨리 휴지.
아, 이제 18년으로 가자.
에이씨. 아우씨.
<laughs>
이제 18년으로 가시죠. 아, 근데 이것도 얘기하고 싶어. 확성기를 자꾸 팬들이 주잖아요.
다 얘기해, 다 얘기해.
그거는 진짜 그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K리그 팬들 분들.
근데 독일에서도 하지 않냐?
그거는 좋을 때, 나쁠 때는 이제 따로 경기가 끝나고 나서 선수들 빨리 가게 하고 서포터즈들이나 이제 따로 이제 구단에 와서 서포터즈 뭐 100명이든 200명이든 1000명이든 와요.
거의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 이런 문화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뭐 경기 끝나고 확성기 들면서 대답해보라고 막 이런 문화는 나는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제 저는 이제 독일 특히 이제 유럽 스카우트들 와가지고 오면 연락해서 그럼 같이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 했을 때 되게 좀 부끄러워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욕을 하세요, 경기장. 그 외국에서는 경기 중에 욕 엄청 하잖아요.
욕 엄청 해.
못하면. 그러고 그냥 끝이에요.
맞아, 딱 끝이야. 끝나고 밖에서 딱 지나가 퇴근하다 마주치면 좀 다음 경기 잘하라고 막 그냥 그게 끝이야.
잘해.
근데 막 확성기를 좀 얘기해보라고, 플랜이 뭔지 얘기해보라고 막 이러잖아요. 벌 세우는 느낌이잖아요. 그런 거는 안 했으면
아니 근데 사실 뭐 그 자리에서 뭘 얘기하겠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죄송합니다. 그 얘기밖에 더 뭐
그게밖에 없어요, 사실.
선수들은 이제 평가받는, 그리고 경기장에서 결국엔 보여줘야 돼요. 근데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선수들이 열심히 안 하냐? 진짜 죽기 살기로 하는데 다른 팀들도 죽기 살기로 해.
맞아, 그것도 그래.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냥 열심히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못한 거야, 그냥.
잘 안 된 거고 못 한 거야.
저는 이제 은퇴를 했는데 이제 현장에서 밑에 이제 없잖아요. 근데 저기 여기 요 친구는 내년에 확성기를 혹시 들 수도 있다. <laughs> 성령이 또 챙겨준다고 또.
아, 해봤어, 나도 확성기.
너 했냐? 했어?
나 했지. 주장, 나 여기 와서
아, 주장으로?
뭐라고?
그냥 뭐 그때 이제 박지성 감독님하고 같이 나가서 한마디 했지.
아, 오.
결국에는 팀 성적 안 좋고 내가 못하면은 결국엔 죄송하다는 말밖에 없지 뭐. 그만두겠습니다도 안 되고 뭐 어떡하겠어.
답답하면 니들이 뛰든지 막 이런 얘기는 안 했지?
그거 언제적 건데 그거야. 우병홍이야 그거.
야, 너 전세 역전했다. 너 전세 역전했다.
그거 야, 몇 년 전 얘기야 그거.
야, 근데 야, 그건 너니까 할 수 있는 거야. 난 멋있었다.
아, 씨, 이거 병 주고 약 주고 이거. 아, 씨.
그게 세긴 셌어.
뭐 축구 팬들한테 뭐 즐거움을 줬으면 됐지 뭐. 아휴, 다 추억이지 뭐. 좋든 싫든 뭐.
홍정호, 청룡이, 범령이, 성룡이 형.
맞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야지.
성룡이 형도 그때 파이어잖아.
야, 그래도 이
야, 파이어는 뭐야?
아니, 야, 성룡이 형은 제 뒤에 있었어요. 브라질에서 항공 경로가 어떻게 됐냐면 이가수에서 상파울로 갔다가 상파울로에서 LA로 가서 LA에서 한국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상파울로에서 LA 도착했어요. 다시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제 뒤에 성룡이 형이 탔었거든요.
맞아.
성룡이 형이 그때 막 셀카를 찍고 있는 거예요. 제 뒤에서. 형 뭐예요? 셀카 찍고 있더라고. 근데 성룡이 형이 셀카를 잘 안 찍잖아. 왜 셀카를 찍지 하고 이제 그냥 보고 셀카 찍고 있길래 그럼 다시 이제 타고 한국에 내렸어요. 핸드폰을 켰는데 갑자기 난리가 난 거야. 성룡이 형 기사가 엄청 뜬 거야. 성룡이 형이 거기에 이제 사진하고 그 파이어를 거기다 올린 거야. 그래서 제가 형
진짜.
여기서 성룡이 형을 얘기하자면 진짜 너무 착하고
진짜 그냥 순수함 그 자체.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진짜.
관종기가 없어요.
대표팀에서 진짜 조용해요.
힘내자고 그렇게 올린 건데 하필 내 뒤에서. 와, 이게 아시안컵 때.
이게 아시안컵. 이때 또 자철이가 아픔이 있어. 아니, 자철이가 이때 다쳤어.
나랑 청룡이랑
자봉인 세 번째, 청룡이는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그래서 얘네가 나가가지고 사실 진짜 와, 진짜 힘들었고, 만약에 청룡이랑 자철이가 있었으면은 진짜 우승 나는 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힘들었어. 맞아, 맞아. 14년도에는 되게 막 그 엿도 맞고 이랬잖아요. 근데 진짜 환영받으면서 들어왔어.
아, 진짜 이때는
팬분들이 진짜 많이 기다려주고.
나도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진짜 딱 입국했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딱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몇 개월 전이었지.
맞아.
1년도 안 돼서 브라질 월드컵 때 <laughs> 엿을 맞고 여기서 이렇게 딱 사람들이 진짜 너무 환영을 해주는 거예요. 와, 근데 마음이 되게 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좋아해줘서 너무 좋은데
안 좋았을 때 내가 왜 힘들었나 막 이런 생각도 있고.
약간 좀 이상했어요, 기분이.
그리고 뭐 또 이제 18년도 이제 쭉
8년도.
이때 형 그거잖아.
내 햄스트링 이것만 딱 아직 안 빨고 있잖아. 그때 딱 경기 이 옷만 딱 입고 안 입었어. 안 입었어.
이게 월드컵 첫 출전이죠.
첫 출전. 브라질은 갔지만 못 뛰었고 이게 첫 출전. 근데 20 몇 분 만에 끝.
근데 내 기억으로 형이 2016년, 17년쯤에 형 부상 때문에 되게 힘들어했잖아, 그치?
맞아. 나 되게 힘들었지.
정강이.
정강이 때문에.
정강이 부상 때문에 진짜 힘들었지.
주호 형이랑 통화하면 그 도르트문트 때 있을 때잖아.
도르트문트 있을 때.
맨날 여기 아파가지고 뭐 운동 못 해가지고 저도 그 시기에 수술을 두 번째 수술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둘 다 이제 그거 이후에 뭐 씨, <laughs> 마탱이 간 거지 뭐.
마탱 갔지. 이게 한번 이게 오랫동안 그 부상 때문에 이 몸이 옛날 퍼포먼스 올라오기가 두 배는 더 필요한데
맞아.
맞아.
그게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그러면 진짜 쉽지 않아.
아니 형 그런 얘기 하지 마. 나이 들었다. 아직 떼야 돼 좀 더.
이제 아니 안 아프잖아.
<laughs> 하지 마.
이제
얘 안 아프다고? 얘 24시간 혼자 맨날 집에서 이러고
아파.
아니 아픈데 이제
있어. 맨날. 얘는 잘 때도 내가 그냥 다리 올려놓고 잘 놈이야 이거.
그건 너지, 이거 하고 있는 거는 맨날 이거.
어? 나는 개인적으로 발목이 접질리면서부터 발목이 한 5번씩 접질렸는데 그러면서부터 근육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계속 버티. 아 맞아 맞아.
근육이 막 종아리 막 그때부터 찢어지기 시작하고 막 내 느낌에는 발목 돌아가면서부터 그랬던 것 같아.
우리가 지금은 거의 반 의사예요. 아, 진짜로.
아 왜냐면
얼마나 많이
진짜.
뭐.
다쳤는데 진짜.
가장 치명적인 부상.
저는 피로골절. 난 피로골절.
저는 슬개건 부상. 여기가 이제 파열돼가지고 여기를 수술했는데, 아, 진짜 이거 딱 수술하고 나니까 진짜 거의 반 바보가 됐어요. 네, 진짜로.
<laughs> 순화해서 얘기한다.
아,
<laughs>
좀 더 거침있게 얘기해. 나이가 드니까 좀 몸을 사리네.
아까 했어.
나도 이제 결혼하고야 애가 있는데 <laughs> 제가 빠른 선수는 아니었는데 턴이나 이런 동작 할 때 그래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턴을 하고 이제 막 드리블을 하고 이게 나는 되게 괜찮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딱 부상을 당하니까 완전히 이게 턴이 안 돼요. 턴이 안 되면서 한 템포가 느려지고 그리고 킥도 이제 예전만큼 안 나가고 뭐 두 개 가지고 있었는데 두 개 <laughs> 잃어버리니까 뭐 반 바보.
아, 근데 얘는 진짜 킥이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내가 보기엔 아무도 범접할 수가 없어.
맞아. 속도랑
없어.
높이가 좋아.
높이 30m를 저 같은 경우에 3초에 보내면 얘는 1.5초까지 빨리 더 빨리 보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늙은 게 느껴지는 게 이제는 볼 때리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아파요.
그리고 경기 끝나고 나면 엄청 아프잖아, 몸이.
너 오래 할 거잖아, 더.
아니, 하는데 아파. 아니, 1년 남아있는데 어떻게 그러면.
네.
네가 저 월급 줄 거야, 네가? <laughs> 네가 준다고 하면 내가 네 밑으로 들어갈게, 내가.
열심히 해. 한 3년 더 해. <laughs>
아니 근데 월드컵 얘기하니까 이제 18년도는 사실 우리가 마지막 진짜 그냥 불태웠던 모든 걸 그냥 쏟아냈던 이제 전성기 시절은 다 지났는데 마지막을 정말 의미 있게 다 쏟아내보자 약간 이런 거였고.
아, 유니폼 설명을 좀 해보면요. 여기서부터 이거는 보경이 유니폼인데 카디프에 있을 때 이제 희귀템이에요.
KBK 카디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샤비 알론소 선수.
이게
와.
네.
조금 이거 좀
이거는 좀 제가 특별하게 좀 생각하고 있는 유니폼이고.
그거 베른에서 했을 때 아니야?
우리 베른에서 했을 때 우리가 보면서 야 알론소 봐, 와 저기서 저걸 찔러? 막 우리가 밖에서 그 얘기해서 수비가 준비하고 있는데도 넣어.
야, 나 뺐는데.
이거는 이제 스콜스 유니폼인데, 네, 이거는 2009년도에 서울에 있을 때 이제 친선 경기 하고 이제 스콜스 유니폼 바꿨고요. 이거 AIG 유니폼 이거.
그리고 AIG 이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 마요르카 유니폼인데 희귀 아이템.
어? 너 한 경기 떴냐?
그때 입은 거.
10번이야.
야, 너 10번이었어?
제일 안 어울려. 10번이야.
이게 그 입은 거야. 이게 입고 빤 거야. 원정 경기 제가 아이바르 가가지고 제가 축구하면서 10번 처음 달아봤거든요. 아, 하여튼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진짜 좀 아쉬웠던 기억이 많이 나요. 이건 약간 좀 희귀 아이템.
나 살짝 헷갈렸어. K가 J인 줄 알고.
G? 아우스부르? 아우크스부르?
저는 거의 친구들 위주로 바꿨는데 이 위에 오카자키.
K. 아, 오카자키.
아.
베푸지 또.
오카자키.
하슬이 없지?
<laughs> 그리고 이제 도르트문트 같이 있어서 이거는 우리 독일전 끝나고 봐, 이 14년도 월드컵 챔피언이니까 챔피언 마크 달고 이제 러시아 월드컵.
아. 어.
이거는 그때 바꿨어요. 그 분위기 안 좋은데 아 얘기할까 말까 하다 그래도 야, 바꾸자 해가지고 추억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그 18년도 폴란드 피슈 거.
폴란드인데? 아, 피스체크. 아, 이 친구들이 뭐 월드 클래스네.
아유, 뭐 B클럽인데.
그러니까.
그때
어디 도르트문트에서 뛰었나 보지?
11경기.
아, 뛴 게 어디야, 형.
11경기.
간 게 어디야.
아니, 안 했어도 오퍼를 받은 게 어디야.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지금. 씨.
여러분 이렇게 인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너 마지막 주장이 누구야?
아, 네가 해, 네가.
<laughs> 촬영 경례 너가 해, 자철아.
아, 네가 해, 네가 해.
아, 싫어, 아, 싫어.
네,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
잘 보셨습니다.